됐나? <clears throat> 안녕하세요. 바람의로니입니다. 오늘 영상은 CPU 제대로 알고 고르자 AMD vs 인텔 편입니다. 일단 이 영상을 만들게 된 이유는 최근에 특정 회사에서 상당히 많은 그 아르바이트생으로 추정되는 아르바이트생으로 추정되는 알바라고 추정되는 사람들과 아니면 정말 팬보인지 알바인지는 잘 모르겠어요. 다시 안녕하세요. 바람의로니입니다. 오늘 영상은 그 CPU 제대로 알고 고르자 AMD vs 인텔 편입니다. 일단 제가 이 영상을 찍게 된 이유는 최근 그 게시판들을 보면은 어느 뭐 K사존이건 뭐 쿨엔조이건 뭐 제가 활동한 루리웹이건 가보면은 진짜 말도 안 되는 추천을 하는 경우들이 간혹 보여요. 물론 특정 회사의 알바일 수도 있고 아니면 정말 팬보일 수도 있는데 진짜 그분들이 하는 말이나 아니면 그분들이 갖고 오는 자료 같은 걸 보면은 정말 말도 안 되는 경우, 그리고 동일한 경우, 동일한 상황에서의 비교가 아닌데 동일한 마치 똑같은 환경에서 차이가 나는 것처럼 그런 식으로 오해를 할 수 있게 적어 놓거나 그 세팅 값을 제대로 보여주지 않거나 이런 경우들이 많아서 한번 전체적으로 인텔과 AMD를 아예 완전히 확 정리를 해버리려고 이렇게 영상을 만들게 됐습니다. 일단은 CPU랑 이제 컴퓨터를 구입하시는 생각하시는 분들한테는 좀 많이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해놓고, 자, 그러면은 일단은 <clears throat> 자, CPU 글자를 키우겠습니다. 좀 두꺼운 글씨로. 자, CPU가 있죠. CPU 자신에게 맞는, 이게 정확히 무조건 AMD가 좋고 무조건 인텔이 좋다는 게 아니라 그 사람마다 예산이 다르고 뭐 원하는 시스템이 다르기 때문에 사용 용도가 다르기 때문에 거기에 맞춘 자신에게 맞는 CPU 추천.
용도에 맞는, 용도와 예산에 맞는 CPU 추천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은 <clears throat> 앞서 제가 여기 타이틀로도 해놨지만 AMD랑 인텔 두 군데의 제품들이 있습니다. 대충 어떻게 있는지 한번 살펴볼게요. 인텔 같은 경우 위에서부터 좋은 CPU예요. 9900, 9900K, 그 다음에 9700K, 그리고 8700K가 있고, 그리고 8700이 있고, 9600K가 있고, 9400F가 있습니다. 솔직히 이 밑에 뭐 펜티엄급이라든가 i3급이 있는데 솔직히 거기는 거의 사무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한 요 정도로 잡겠습니다. 요 정도로 잡고, 그러면은 AMD는 어떻게 있느냐? AMD는 2700X, 그리고 2700, 2600X, 2600이 있고, 2400, 2400G가 있습니다. G가 있고 2200G가 있습니다. 요렇게만 다룰게요. 요 밑에 또 200GE라고 또 있긴 있는데 거기까지는 제가 안 하고 요렇게 이 CPU 군에서 추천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개인적으로 정리를 한번 할게요. 정리를 요렇게 돼서, 자, 일단은 예산 문제를 말을 안 할 수가 없습니다. 예산이, 자, 어떤 용도, 어떤 예산이 무제한이다. 무제한이다. 성능이 우선이다. 성능이 최우선이다. 가성비를 따지지 않는다. 가성비를 따지지 않는다 하시면은 인텔의 9900K를 사시면 됩니다. 인텔의 9900K를 사시면은 최고의 게이밍과 1인 방송과 뭐 멀티 뭐 게임 하면서 동영상 재생하거나 뭘 해도 99 진짜 완벽한 PC CPU입니다. 물론 가격이 많이 비쌉니다. 그래서 예산이 무제한이라 라는 조건이 붙습니다. 그러면은 9900K는 그런 분들이 사시면 되고, 그런 분들이 사시면 되고, 예산이 제한되어 있습니다. 보통은 이런 경우는 별로 없어요. 보통 예산이 제한된 경우가 많습니다. 예산이 제한된 경우가 대부분이기 때문에 여기 내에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산이 제한된 경우인데 <clears throat> 일단 게임만 한다. 게임만 하는 경우, 뭐 게임하면서 동영상도 안 보고 인터넷도 안 보고 오로지 나는 뭐 컴퓨터를 사용할 때 게임만 키고 한다 라고 하신다면은 솔직히 말씀드려서 9400F를 저는 가성비 라인에 가성비로 추천을 드립니다. 9400F가 진짜 아주 좋아요. 괜찮아요. 진짜 뭐 코어가 6코어 6thread인데 약간 그 thread가 좀 적어서 그렇지 물론 게임 하나만 돌리는 데는 충분합니다. 그래서 개인적으로는 좀 저렴하게 게임만 하는 경우에는 9400F를 추천드리고, 만약에 여기서 조금 더 고성능의 제품을 원하시면은 9600K를 추천을 드립니다. 게임만 하는 경우에 940F, 9600K 요렇게를 추천드립니다. 요렇게를 추천드리고, 그러면은 근데 보통 사람들이 게임만 하는 경우도 많지만 요즘에는 보통 게임을 하면서 스트리밍 방송 시청도 하고 뭐 인터넷도 보고 이런 식으로 많이 쓴단 말이에요. 요런 분들에게는 저는 요렇게 두 제품 AMD의 2600X와 2600을 추천을 드립니다. 그러면은 여기서 이 두 CPU 중에 뭘 사야 되느냐 라고 좀 생각을 할 수가 있는데, 자기가 직접 오버클럭을 할 수가 있다 하신다면은 2600을 사서 오버클럭을 직접 하시면 되고요. 직접 오버클럭을 할 수 없다 이신 분들은 2600X를 사셔서 메인보드에 PBO 기능을 켜고 사용하시는 것을 추천을 드립니다. 이렇게 추천을 드리고, 그러면은 2700X와 2700은 왜 추천을 안 하냐 하실 수가 있는데, 솔직히 게이밍용으로, 게이밍이 메인인데 2700X라든가 2700을 사는 거는 솔직히 좀 비추해요. 이 두 개, 잠깐만요. 2700X와 2700을 추천드리는 분들은 여기서 스트리밍 개인 방송까지 가야 돼요. 개인 방송 송출까지 생각을 하신다면 예산이 제한된 경우에 2700X와 2700을 사시면 됩니다. 2700X와 2700을 사시면 되고, 이것도 마찬가지로 직접 오버클럭을 하실 수 있으시다면 2700을 사서 직접 오버클럭을 땡기는 게 좀 더 가격적으로 좀 세이브를 할 수 있는 부분이고, 그게 아니라면은 2700X를 사셔서 똑같이 메인보드에 PBO 세팅을 하시고 사용하시면 됩니다. 일단은 <clears throat> 간단하게 알아보고 있는 거예요. 이렇게. 그래서 용도별로 이렇게 지금 알아보고 있는데 이렇게 돼 있고, 물론 960, 8700K라든가 8700, 9700K 역시 충분히 요게 다 가능합니다. 2600X나 2600에서 되는 거는 요 세 제품에서 모두 다 가능합니다. 요 제품들, 여기까지도, 요 제품들까지도 거의 다 가능하다고 보시면 돼요. 근데 여기는 지금 가격이 상당히 비싸기 때문에 가서 예산이 제한된 경우에는 가성비적인 측면에서는 솔직히 크게 메리트가 없어요. 요 제품군들은. 인텔 990K도 솔직히 가성비를 보고 가는 제품은 아니니까 가는 거고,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가성비에서는 아무래도 AMD가 강세를 보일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이제 또 한 가지가 있습니다. 하는 게임에 따른 추천을 드릴게요. 만약에 배틀그라운드가 가장 중요하다.
배틀그라운드가 진짜 가장 중요하다 하시는 분들은 무조건 인텔 쪽으로 사십시오. 돈이 뭐 다른 뭐 메인보드, 파워, 하드, SSD, 뭐 램이라든가 그런 거를 다 맞춰놓고 그래픽카드도 맞춰놓고 해상도에 따라서 맞춰놓고 남는 비용에서 가장 비싼, 가장 그 남는 금액에 맞는 가장 비싼 인텔 제품을 사시면은 배틀그라운드 PC가 됩니다. 근데 만약에 배틀그라운드가 별로 안 중요해요. 만약에 배틀그라운드가 그렇게 중요하지 않고 패키지 게임을 위주로 게임을 하신다면은 2600X와 2600을 추천을 드립니다. 역시 아까도 2600과 2600X의 선택 기준은 자기가 직접 오버클럭을 할 수 있느냐 없느냐로 나누시면 되고요. 요게 왜서 그러냐면은 배틀그라운드에서는 인텔 9400F가 2700X, 뭐 2600X보다 훨씬 좋아요. 프레임이 한 20프레임 가까이 더 잘 나와요. 동일한 테스트 구간을 했을 때. 근데 이렇게 동일하게 되려면은 AMD 같은 경우에는 램오버를 거의 한 3600은 땡겨줘야지 9400F의 기본 램 clock과 비슷한 정도의 그게 나옵니다. 그렇기 때문에 배틀그라운드가 진짜 제일 중요하다 하시는 분은 인텔을 무조건 사시고, 근데 배틀그라운드도 하지만 패키지 게임의 비중도 좀 높다 하시는 분들은 AMD 2600X를 사셔도 돼요. 9400F나 2600F나 패키지 게임 기준에서는 프레임 차이가 거의 나지 않습니다. 거의 한 5프레임, 많이 나봤자 한 5프레임, 6프레임? 그래픽카드 능력을 둘 다 잘 뽑아내요. 그렇기 때문에 굳이 비싼 돈 주고 인텔의 비싼 제품을 살 필요가 없어요. 패키지 게임을 주로 하시는 분들은. 그런 분들은 2600X와 2600을 사셔서 좀 더 인텔에 비해서 많은 thread를 좀 여유 자원을 활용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구입하시면 될 것 같고, 또 한 가지 이제 작업이 있습니다. 작업, 동영상 편집이라든가 뭐 사진 편집 등등등 등등등 <clears throat> 이런 식으로 많이 있는데, 이거 같은 경우에는 무조건 AMD가 좋다라고 말을 못해요. 이것도 보통 AMD에서 작업 코어와 thread가 많기 때문에 AMD가 작업과 그런 거에서 유리하다, 확실히 유리하다 라고 광고를 많이 하고 사람들이 얘기를 하는데, 그것은 가성비적인 측면에서 봤을 때입니다. 근데 가격, 가성비를 떠나게 되면은 작업에서도 역시 진짜 예산의 한계가 없으면은 인텔이 월등히 빨라요. 동일한 clock에 동일한 속도일 때 인텔이 무조건 빠릅니다. 9900K가 8코어 16thread예요. 8코어 16thread고 AMD 2700X도 8코어 16thread입니다. 8코어 16thread입니다. 똑같이 8코어 16thread면은 무조건 인텔이 좋아요. 근데 왜 사람들이 AMD를 많이 추천을 하느냐? 싸요. 가격이 저렴하고, 저렴하면서 이 8코어 16thread를 쓸 수가 있으니까. 인텔에서 8코어 16thread를 쓰려면 9900K밖에 없습니다. 8700K는 8코어 8thread고 9700K가 8코어 8thread고 8700 같은 경우에 6코어 12thread, 그리고 9600 같은 경우에는 6코어 6thread, 여기도 6코어 6thread 이렇게 되는데, AMD 같은 경우에는 여기만 해도 벌써 6코어 12thread니까 이게 되게 강점이 2600과 2600X가 진짜 가격대 성능 비해서는 정말 상당히 메리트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AMD 쪽으로는 그런 쪽인데, 작업도 자기가 뭐 동영상 작업을 하시는데 쓰는 뭐 프리미어 프로라든가 아니면은 포토샵이라든가 사진 편집할 때 쓰는 이런 프로그램들이 약간씩 타요. AMD 인텔의 그걸 타요. 인텔이 더 작더라도 더 빠를 수가 있고 AMD가 더 작더라도 더 빠를 수가 있는데, 요 부분에 대해서는 자기가 어떤 작업을 주로 쓰는 프로그램이 어떤 인텔이나 AMD 어떤 회사에 좀 더 유리한 프로그램인지는 미리 찾아보시고 거기에 맞춰서 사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예산이 한정돼 있더라도 예산이 무조건 AMD가 싸고 코어랑 thread 수가 많으니까 무조건 AMD를 사야 돼 라고 하시면은, 만약에 프로그램이 AMD를 제대로 호환이 안 되는 프로그램을 쓰신다고 할 때 문제가 생길 수가 있어요. 그래서 그 부분은 정확하게 알아보시고 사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진짜 AMD와 인텔을 CPU에 대해서 뭐 어떤 용도로 할 때 어떤 CPU를 사면 좋을지 이렇게 대충 간략하게 좀 알아봤는데요. 솔직히 게이밍용으로는 딱 요 정도, 게이밍용으로는 요 4개 제품 정도까지만 돼도 충분하다고 생각이 되고, 좀 돈을 좀 쓰고 싶다, 좀 게이밍 좀 더 좋은 CPU를 쓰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솔직히 오버클럭을 직접 하실 수 있는 분들은 이렇게 8700, 이렇게 9700도 괜찮을 것 같은데, 오버클럭을 잘 못 하실 것 같은 분들은 8700 노멀에 벌크 있어요. 벌크가 지금 상당히 이게 가격이 괜찮습니다. 이 제품 같은 경우를 좀 추천을 드리고요. AMD 같은 경우에는 2600X와 2600을 사시면 됩니다. 요 두 개의 제품의 선택 기준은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자기가 직접 오버클럭을 할 수 있느냐 없느냐로 선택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러면은 일단 2400G와 2200G는 어떤 분들이 사면 되느냐 라고 설명을 드리면은, 2400G는 이제 내장 그래픽, 요걸 일단 아예 지워버릴게요. 이제 잘 안 쓰니까. 2400G는 진짜 저렴하게 저사양 게임을 하고 싶을 때, 저렴하게 저사양 게임을 옵션을 타협해서 하고 싶을 때 2400G를 사셔서 내장 그래픽으로 게임을 하시면 됩니다. 2400G 같은 경우에는 오버워치까지는 충분히 돌아가요. FHD 기준으로 오버워치까지는 원활하게 게임을 할 수 있을 정도로 돌아가고, 하지만 오버워치는 오케이. 하지만 배그는 솔직히 내장 그래픽으로는 부족합니다. 외장을 달면 돼요. 외장을 달면은 그래도 어느 정도 플레이할 정도로 나오는데, 내장 그래픽만으로는 배그를 솔직히 2400G는 할 수가 없습니다. 구동은 돼요. 구동은 되고 파밍 구간까지도 어느 정도 렉이 계속 있긴 있는데 그래도 할만할 정도의 내장 그래픽으로 성능이 돌아갑니다. 옵션을 최대한 낮췄을 때. 하지만 교전하게 되면은 솔직히 안 돼요. 솔직히 교전까지 버틸 정도의 내장 성능은 안 되고, 먼저 발견해서 몰래 가까이 근접에 가까이 가서 죽이는 것까지는 내장으로도 됩니다. 근데 그 이상은 도저히 플레이 못할 정도니까 외장을 2400G에 달면은 괜찮긴 해요. 좀 정말 저렴하게 게임을 용 PC를 맞추고 싶다. 정말 저렴하게 진짜 최대한으로 아끼고 아껴서, 그럼 2400G에다가 RX 570까지는 달아주세요. 그렇게 하면은 아마 FHD 기준으로 웬만한 게임 중호부를 할 정도는 충분히 가능할 겁니다. 그렇게 정말 그건 정말 예산이 없을 때 그렇게 맞추시면 될 것 같고요. 2200G 같은 경우에는 이제 2400G보다도 성능이 좀 더 떨어집니다. 2400G 같은 경우에는 이거 같은 경우에는 4코어 8thread라서 어느 정도 thread가 8thread이기 때문에 좀 버텨주는데, 2200G 같은 경우에는 4코어 4thread예요. 4코어 4thread라서 솔직히 이것도 저사양 게임용으로 괜찮긴 한데, 정말 저사양 게임 오버워치는 제가 돌려보진 않았어요. 왜냐면 2400G는 제가 가지고 게임도 돌려보고 뭐 여러가지를 만져봤는데 2200G는 솔직히 만져본 적이 없어서 정확히 오버워치가 될지 안 될지는 말씀드릴 수가 없습니다. 일단 배그는 솔직히 2400G도 안 됐으니까 2200G는 안 될 것 같고, 솔직히 여기 같은 경우에는 간단하게 말씀드려서 그냥 2D 게임들 그런 게임들 위주로 정말 저렴하게 PC를 맞춰야 되겠다 하시는 분들은 2200G를 추천을 드립니다. 이렇게 해서 지금까지 이제 이렇게 CPU 제대로 알고 고르자 용도에 맞게를 해봤는데, 정말 좀 제대로 된 정보를 가지고 본인의 사용 용도와 사용 스타일에 맞게 좋은 제품들을 고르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제가 정말 서두에 말씀드렸다시피 알바하는 사람들, 아니면 정말 알바인지 팬보인지는 모르겠어요. 정말 그분들 정말 제대로 된 정보로 팩트만 가지고 광고를 해주시거나 아니면은 자신이 사용하는 좋아하는 제품들의 홍보라든가 추천을 해주세요. 정말 말도 안 되는 얘기로 추천과 그런 식으로 얘기를 하면은 진짜 반감밖에 안 들고 사기치는 거밖에 안 되니까 제발 제대로 좀 해주시기 바라고, 그리고 그런 마케팅을 의뢰하시는 분들, 뭐 AMD가 될 수 있고 인텔도 될 수 있어요. 그분들 같은 경우에는 제발 그런 알바들 관리를 좀 해주십시오. 이미지가 완전 개판되잖아요. 솔직히 말씀드려서 이미지가 안 좋지 않아요? 그런 광고는 오히려 플러스라고, 저는 업체 이미지에 플러스라고 절대 생각이 되지 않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바람의 론이었고요. CPU 제대로 알고 고르자 AMD 인텔 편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